Look at my crew, yeah. 우리 발도 그만 미쳐봐 tree. Look at my crew, yeah.
너무 혼자 웃음.
하나, 둘, 셋.
오. 오, 오, 뭐야 이거?
나 제대로 들었어?
야, 너네 대단한 사람들이다.
이분은 실존 인물이야?
실존 인물이지.
어, 실존 인물이야. 지금은 죽었어.
미인으로 간다고?
이 사람 한국 사람이야?
<laughs> 아니?
아니야, 한국 사람 아니야. 나는 한국 사람이야?
아, 한국 사람 아니에요.
나도 한국 사람이 아니야.
나도 나 한국 사람이야?
아, 한국 사람 아니에요.
난 어느 나라 사람이야?
아, 한국 사람 아니야. <laughs>
<laughs> 저 사람 내 생각에는 무술가야.
무술가.
좀
우리나라 사람 아니네.
어.
그런 느낌 아니야?
어.
무술가라고 할 수 있지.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야?
그 사람 난 정확히 뭐 하는 사람인지 잘 모르겠어.
어? 어 내가 이건 알려줘요. 정치가야.
어, 나도 정치 생각하고 있었어. 저 <laughs> 근데 나도 정치 생각하고 있었어.
정치가
돌아가신 정치인이 누가 있어?
근데 보면 바로 알아.
뭐 하면서 살았냐고요?
그러니까 뭐 하면서 살아가냐 이거지. 그러니까 만들어서 물건 판다고?
만들어서 물건 파는 사람이야.
<laughs> 공장장이야? <laughs> 대장장이야?
중국 사람이야? 지금 어디 있어?
한국, 일본을 제외한 동아시아 쪽인데.
정답 옹박.
뭔데?
땡.
아.
이거 어느 나라 정치인이야?
이제 아시아 계열이지.
더 어려워졌다. <laughs>
정답.
아시아 계열이지. 뭔데?
파퀴아오?
학교하고 어떻게 정치?
그 국회의원에.
얘 뭐 만드는 사람인데? 나 어, 진짜 딱 대표적인 뭔가 있을 거 아니야.
뭐 오만 거 다 만들어요. 가방?
가방?
어, 저거 가방.
가방을 판다고?
액세서리도 몇 개 봤어요.
못된 고양이 사장이야? 난 명품 파는 사람인가?
명품 팔죠?
아, 그럼 나 모르는 사람인 것 같은데 이 사람?
이 사람 실제로 정치를 하는 거야? 아니면 뭐야?
실제로 정치인이야.
실제로 정치하는 사람이야.
정치인이라니까.
직업이 정치가니까.
아, 뭐.
머니게임 하면서 정치 그런 거 아니지?
아니, 아니.
난 이 사람 업종이 뭐야?
박사야.
박사라고?
아!
맞아 맞아 박사야.
박사야!
똑똑해.
이 사람 살아있어? 살아있다고?
살아있지.
응, 살아있지.
박사, 살아있고 외국 사람.
되게 똑똑해.
이 사람 일본이야.
아, 일본이야.
그렇다고 할 수 있지.
정답 아베?
땡.
<laughs> 아니야.
정답 스가?
스카론도 누구야?
지금 총리.
나는 무술밖에 안 하는 사람이야.
어.
어, 무슨?
전쟁도 일으키고.
나쁜 짓도 하고.
실존 인물이야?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제 졌다.
난 안 찌려 일본 정치인인데 니들이 아는 일본 정치인이 얼마나 있는데.
이 사람 모를 수가 없어. 근데 형도 보면 딱 아! 한다니까.
영화에 나온 사람이야? 영화 캐릭터야?
뭐 그런 느낌이지. 근데 영화가 원조는 아닐걸?
이 사람은 정치 말고 뭐 하는데?
나도 나도 좀 질문 좀. 얘?
정치가라니까 그냥?
한 집안의 가장?
그 정도?
나는 그러면 메이커를 만드셨나?
메이커 만들었죠.
메이커 메이커.
그 메이커가 뭔데?
그걸 말해주면
그걸 말해주면 안 되죠.
근데 난 방금 내 이 질문에 확실히 깨달았어. 난 얘 몰라.
<laughs> 형님도 알걸요?
나 안다고?
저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일본 도요토미 히데요시. 정답 도요토미 히데요시.
땡땡땡.
정답 이토 히로부미.
맞아.
근데 당, 오늘 요번 판은
동양인이야 서양인이야?
서양인이지.
서양인.
요번 판 당신한테 질 자신이 없어.
<laughs> 진짜 박사인 거야 아니면 사람들이 그냥
넌 이
진짜 박사야.
박사라고 거야? 어, 이 사람 존스 홉킨스?
땡.
아닌 것 같아.
<laughs>
국적 그 국적이 어디야? 그 영화가 나온 나라.
아,
근데 내 생각엔 중국 같은데.
응.
거의 다 중국일걸요?
정답 견자단. 응 아니 실존 인물인데.
땡.
아니 영화 캐릭터고.
이거 어느 나라 사람인데?
프랑스.
프랑스라고? 야, 난 얘 몰라. <laughs> 프랑스? 절대 몰라 나는.
어느 쪽 박사야?
<laughs> 이 사람 양자 쪽 아니야?
나 이 영화를 안 봐서 몰라.
영화야?
그 영화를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하니?
실존 인물이 아니구나.
이걸 잘 몰라.
아, 나는 이거 할 의욕이 없다 지금.
중국 사람.
프랑스 사람 소리 듣고 반반이 알았어. 나는 못 맞춘다.
근데 힌트를 하나 주자면 나는 이게 사람 이름인지 모르는 것 같아.
아디다스?
<laughs> 그럴싸했다.
정답 슈프림?
땡 땡.
이거 너희 한 명이라도 갖고 있는 사람?
없지.
아, 여기 없어요.
비싸. 아, 명품 많이 비싼가 봐.
명품이라 했잖아요 아까.
아씨. 정답. 아, 저 여자 아, 샤넬? 정답 샤넬.
플레이.
플레임.
아이 씨발! 야, 씨, 플레임은 조금 봐줘라 진짜. 어떻게 알아 샤넬? 샤넬, 샤넬, 샤넬 플레임 몰라 샤넬.
근데 형님 보면 어 알걸요?
박사. 어? 어?
정답을 외치고 있.
어? 정답! 헐크.
어!
형님은 이제 다른 걸 물어봐야 돼.
무슨 무슨 샤넬이야? 샤넬 무슨 무슨이야?
무슨 무슨 샤넬?
무슨 샤넬.
이분 성이 뭐야? <laughs> 어디 성씨인데?
샤넬.
샤넬.
뒤에가 성이니까 샤넬.
샤넬.
아, 씨발. 조라단 샤넬?
이거 관련된 게임, 그러니까 막 휴, 컴퓨터 휴대폰 게임이 아니라 우리가 그냥 손으로 할 수 있는 게임이 있어.
아.
할리갈리 샤넬?
<laughs>
도구를 사용하지 않는 게임.
가위바위보 샤넬? 짱깨뽀 샤넬? 묵찌빠 샤넬?
무협지.
만두 샤넬?
전쟁도 일으키고.
맞는.
무슨 샤넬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 가방이 없는데.
무슨 샤넬인지 알아야지.
내가 진짜 큰 힌트 하나 줄게. 얼굴.
어.
페이스 샤넬?
아니 나는 씨발 뭐야?
걔 도둑질도 했다니까?
어, 진짜.
정답!
뭐?
장발장.
멈췄는데.
그것까지는 말해도 돼.
아, 그게 훔친 물건이었어요?
어.
개새끼네.
지가 샤넬.
몰랐어.
진짜 나쁜 놈이었네.
핸드 샤넬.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해봐야 돼.
너희는 모르겠지만 내 뇌에서는 아까부터 수많은 접근이 이루어지고 있어. <laughs> 근데 이 손으로 하는 게임 중에 영어가 있다고? 어떤 게임이랑 관련된 건데? 손, 손 하는 게임, 손 하는 게임.
애기들한테 많이 하는 게임이죠.
응, 응.
애기들.
네.
애기들.
애기들한테 진짜 많이 하는 게임.
얼굴의 구조를 알려주기. 순발력과.
어.
이건데? 코코코코코 눈 이거 아닌가? 이거 아니야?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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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니야? 까꿍 샤넬.
오, 근데 좀 그럴싸했다.
<laughs> 오, 접근 상당히 괜찮았다.
형님은 다 왔어요. 심지어 답을 얘기했어.
정답 까꿍 샤넬. 아니 코코 코코 샤넬. 정답!
알죠? 알죠?
진짜?
봐봐.
진짜.
누구야?
Surprise, motherfucker.
오 맞다 이거.
잘 맞아.
오, 맞다! 맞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거 누구 거였지?
오.
내 거.
<laughs> 오.
저거 누구 거였지?
제가 좋은 겁니다.
아니야. 나는 한국 사람이야?
어이, 아, 이 사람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와, 이 사람 진짜 좀 애매해요.
너 사람이 아니구나.
한국 사람 맞아요.
이 사람은
나는 어느 나라 사람이야?
맞겠지.
이 사람이에요?
<laughs> 한국 사람. 나는 국적.
아, 이게 진짜 제일 애매하다 진짜.
미국 아니야?
아, 미국은 아닐걸. 제가 알기로 유럽 쪽으로 알고 있는데.
얘는 부모가 있어?
여기 있죠.
부모가 당연히 있죠.
아, 부모 있어?
<laughs> 있어요.
아, 그래요? 아, 드라마나 뭐 영화 이런 데서
아, 있어요, 있어요. 부모 있어요.
이 사람 실존 인물이에요?
내가 알기로는
내가 알기로도.
나도.
뭐 하는 사람이야?
뭐 하는 사람이냐고?
아, 이 사람
실존 인물이야?
아, 실존 인물.
군인이죠.
정답 홍범도.
<laughs> 사람 직업 뭐야?
아, 백수로 알고 있어요.
<laughs> 잘못 고른 것 같아.
백수 맞을걸?
어, 밥.
애니 캐릭터야?
아, 애니 캐릭터죠.
지금도 군인이야?
지금도?
살아 계셔?
안 살아계셔요.
아, 살아있진 않아.
한국 군인?
그래.
잠깐 장보고?
누구?
제 거 남자예요, 여자예요?
남자야. 내 거 남자야?
남자.
여자.
여자라고? <laughs> 너 왜 자꾸 여자만 걸려?
나 해군이야?
아, 육군이에요.
육군이야?
육군이야, 육군.
이 사람 직종이 뭐예요?
내... 그 사람도 군인이지.
군인이야.
<laughs>
<laughs>
위인인 거잖아 나는.
음.
어.
실존 인물 위인의 육군이라고?
<laughs> 나이 나이가
김좌진? 어.
뭐라고?
<laughs> 맞췄어.
김좌진?
<laughs> 이 사람 나이가 어떻게 돼?
아, 나이 몰라요.
몰라.
확실한 건실한
진짜 몰라.
성인이야.
청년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entertainment인데 주된 그게 있을 거 아니야.
래퍼죠.
래퍼야?
노래도 해요.
여잔데? 아, 여잔데 래퍼인데 노래를 한다.
질문을
나이 뭐 본인이 않지.
현, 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거지.
네.
어, 이 사람이 형이 형이 기억하고 있, 있는 옷.
유럽 사람? 옷?
옷? 옷?
좀, 옷 좀 반짝반짝한 걸로 알고 있어.
반짝반짝한 옷을 입고 있어요?
좀 하늘하늘한 거 입어. 걔 그렇지 않아? 좀 하늘하늘한 옷 입어.
군인인데 하늘하늘한 거. 그럼 혹시 나이대가 어떻게 돼요?
걔 막 늙으셨어. 아, 돌아가셨고 늙으셨어.
돌아가셨고.
내가 알고 있는 건
아, 어느 시대쯤 사람이요?
어느 시대쯤 사람이냐고?
옛날 옛적.
진짜 옛날 옛적.
진짜 옛날? 미국 사람이랬나?
군인인데
아니 아니
중국 쪽.
중국 쪽?
중국 중국 쪽.
중국 쪽 하늘 하늘 장군.
중국
이건 장군이야 근데?
군인이라며.
장군은 아니야. 좀 더 높아.
군인이라잖아.
군인이지 군인이지.
걔가 좀 높아.
정치도 했을걸?
<laughs>
지략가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지략가는
와,
좀 더 높아.
따로 있지.
제가 공명을 안 해란 말에 지랄하는 진짜 옛날 옛적.
나 근데 이번이 나오고 나는데 뭐 하는지 몰라.
저요. 어, 옥황상제.
이걸 안 봐서.
<laughs> 그것보다는 옛날은 아닌 것 같아.
아, 그 정도는 아니야.
야, 최상을 얘기해버리네.
잠깐만, 나는 래퍼라고 했지.
아니.
근데 그 래퍼가 아이돌이야?
예.
아, 아이돌 섞이.
야, 아이돌 래퍼예요.
정답 아이유?
어, 얘가
래퍼 지랄하고 있네.
아이유이잖아. 아니 쿠키 원탑이잖아. 쿠키 원탑이니까 또 꼬운 줄 알았지.
이 사람
어.
직업이 백수라고.
백수, 백수. 진짜 내가 알기로는 백수. 백수인데 집 있고 차 있어요.
어 맞아.
어.
그리고 뭐 잘해먹지 않아 걔.
금수저, 금수저. 아 진짜.
니도 질문 좀 해.
아 난 지금 난 내 거 하늘하늘에서 계속 멈췄다니까. 아니.
생김새도 외국인처럼 생겼어?
아,
아 진짜 두리뭉실하게 생겼어요.
이분들 그리고 왁싱했을걸.
이 사람 잠시만, 아 씨발 백수이지 나. 아니 근데 내가 무조건 아는 사람 맞아.
힌트가 너무
어 맞아.
어, 니 알아.
모를 수가 없어.
아 근데 확실히 나도 아는 사람 맞아?
힌트 하나 줄까? 어 그럼 이렇게 나 힌트 하나 줄게.
아니 모를 수가 없어.
니도 나한테 힌트 하나 줘.
네, 네.
과묵해.
아 얘도 너, 나 나도 줘.
그럼 너도 힌트 하나 줘. 힌트 하나 줄게 나도.
일단 니 나한테 하나 줘.
하나 달라고요?
어.
예뻐요.
아, 이런 이런 거 받을 거면 나.
그래 이렇게 하면 안 하지.
과묵해가 뭐야 씨발.
어, 형, 형도 저 한국을 저.
아, 그 힌트 좀 더 줄게. 높다 했잖아.
예.
진짜 존나 높아. 존나 과묵해.
어? 부처.
땡.
붙다 베이비.
아니 부처 좀 하늘하늘한 거잖아. 본인 아니잖아. 야, 살생을 안 저지르는 분인데.
요새 아이돌이야. 그러니까 이제
아 요즘 아이돌이.
아이 씨발 백수 누구야?
어.
백수?
본인.
백수?
본인.
백수?
이 사람이 막 누구랑 자주 싸워요?
많아 보이진 않았어.
응.
응, 존나 싸우는데 군인이니까.
군인이니까.
얼마나 자주 싸워요?
걔네들은 국가적 스케일로 싸우던데.
국가적 스케일로 싸워요? 유비, 장비, 관우 그쪽 애들이야.
땡.
<laughs> 그 시대쯤 애들이에요?
어, 그 근처인 것 같아.
와 아는 애 다 나온 건데?
당연하지, 국가적 스케일.
야, 얘, 얘 나왔던 예능 대표적인 거 하나만 얘기해봐.
런닝맨.
아, 런닝맨.
런닝맨? 런닝맨에 나와서 정답!
유럽 사람? 유럽 사람.
이거 누가 썼지?
내가.
제니.
맞아.
이거 듣고 나니까 확실하죠?
나이 루.
내가 큰 힌트 줄게. 너무 커서.
누구한테 줄 건데?
아니 아니.
아, 그럼 얘는?
그거 물어봐야죠.
아, 그럼 내가 얘한테 줘야 돼? 힌트.
아, 근데 이게 그리 크지 않을 수도 있는데 아까 샤넬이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아, 뭔 말인지 알겠다.
아 이름이 상당히 유명하다.
근데 이게 그리 크진 않은데 들으면
근데 도저히 모르겠네. 중국에서 이름이 유명하다.
얘 그 주인공 동거 할걸?
샤넬 full name.
아 아니에요. 확실히 동거 아니에요.
아, 아니야 아니야.
동거 아니에요.
옆집.
아, 옆집이야?
옆집 옆집 사람이에요.
옆집이래.
와 씨발 왜 이렇게 지미 뉴트론밖에 생각이 안 나지?
코 생각났어. 갑자기 코엔트로 생각났어.
<laughs> 정답 지미 뉴트론.
지렸다 진짜.
니한테도 힌트 주고 니한테도 힌트 줄게.
내가 말한
신이 만약에 그 캐릭터를 만들었다면 존나 대충 만들었다. <laughs> 나는 걔가 처음에 나쁜 놈인 줄 알았거든. 근데 나중에 얘기 들어보니까 나쁜 애는 아니라고 하더라고. 하늘하늘한 옷 주로 입어.
아 간디.
아 미치겠네.
대충 만들었다고?
아 너 왜 하늘하늘한.
정답 쫄라맨. 이름이 길어?
아니, 짧아.
아니 짧아.
그럼 나는 이름이 길어?
너네 둘 다 이름 숫자 똑같아.
아니, 짧아.
똑같아요?
아 그래요?
와 그래요? 어 두 글자야?
두 글자?
<laughs> 아니 나도 지금 미치겠어요.
더 생각이 안 나는데.
그래서 어? 주몽? 아닌데?
간단하게 생각해야 돼. 간단하게. 소년 점프 이런 만화가 아니란 말이야.
존나 쉬울 것 같아. <laughs> 근데 내가 생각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
나도 생각.
어? 핑구? 어 약간 그런 느낌. 유럽판 핑구?
정답.
뭔데?
패트와 매트.
그래서 뭐?
패트.
뭐야 도대체?
맞네.
아 조조가 높은 사람이야?
<laughs> 존나 높은 사람이지.
난 몰라.
얘가 아까 관우, 장비 이럴 때 아 끝났네.
그니까 아 끝났다 끝났다 생각했는데.
어 끝났다. 끝났네. 뭐 아는 사람 줄 알았는데?
동현이 놀라는 얼굴 개웃겼어요.